안녕하세요. 저는 BOS의 스터디룸이라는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는 물리학 전공의 대학생입니다. 사실 학부생인 만큼 한참 부족하고 배워야 할 부분이 많은데 복습할 겸 이제 포스팅들을 올려가다 보니까 질문이나 댓글 그리고 조회수가 확 늘고 이런 저에게 과분할 만큼 의미 있는 사항들을 만들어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많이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심지어는 도움이 많이 된다 이런 반응까지 꽤 있으시다 보니까 아, 이렇게 많이들 댓글과 질문들을 남겨주시는데 글로만 표현하기에 한계가 있는 부분들은 영상으로 시각화시켜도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 인트로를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사실 처음 하려는 주제는 다중적분인데요. 처음부터 본론이 아니라 기초부터 차근차근 같이 블로그에서처럼 스터디를 해보려고 하는데 벡터 함수든 스칼라 함수든 여튼 이제 시각화가 필요한 이중적분 및 삼중적분에 대해서 영상을 올려보려고 합니다. 어, 이건 사실은 제일 시각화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했던 부분인 게 처음 하려면 되게 헷갈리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제 적분이 저는 기초에 있어서 그랬던 경험이 많기 때문에 예를 들면 원통의 적분, 우리 면적분이라는 것은 블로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말 그대로 면을 적분한다는 뜻이거든요. 그 우리가 적분이라는 말을 배울 때 쌓을 적으로 알고 있었듯이 정말 착착 쌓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원기둥의 면적을 적분 영역으로 적분시켜서 구하려고 한다, 또는 어떤 함수를 이 면에 대해서 적분시켜 주려고 한다 한다면 우선 이 면은 이제 표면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원기둥의 옆면을 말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윗면과 아랫면은 아니겠죠. 그렇다면 옆면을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 이 여러 개의 원의 둘레들이 원의 둘레들이 연속적으로 더해져서 착착착 이렇게 쌓이면 그게 면이 되는 거잖아요. 이때 우리가 헷갈리는 점이 이제 우리가 처음 하게 되겠지만, 처음 영상으로 올리게 되겠지만 원통 좌표의 경우, 그러니까 이제 보통 원은 알이알 디세타로 면적 계산을 해주잖아요. 그럼 이 옆면은, 그럼 이 옆면은 어떻게 계산을 하는가에 대해 어려움이 순간적으로 생기더라고요. 그럴 때는 이게 뭐가 쌓여서일까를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걸 공식으로 외우지 말고 이게 뭐가 쌓여서일까 생각하신다면 공식 이해된다는 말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러니까 저는 워낙 이해를 잘 못했던 상황에서 이러한 느낌을 받았는데, 원의 둘레가 쌓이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러한 원의 둘레들이 쌓이고 쌓이면 원은 변함이 없죠. 옆면이라면 원은 변함이 없고 그 변함없는 원의 둘레의 길이를 높이만큼 적분해주는 거죠. 아, 그럼 원통 좌표에서 높이 방향 성분은 Z 방향 성분이니까 Z에 대해서 적분해주는 거구나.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면적분이면은 기본적으로 이중적분, 그러니까 면적분이 면적이 길이 두 번 곱한 거니까 한 적분 요소가 더 있어야 돼요. 남은 하나는 뭘까요? 라는 질문에 대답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이 둘레를 또 생각을 해주는 거예요. 물론 이제 익숙해지면 이러한 일련의 사고의 절차를 안 거쳐도 되겠지만 지금은 헷갈리니까 또 인트로 영상이고 하니까 계속 해보겠습니다. 원둘레는 반지름 R과 각 세타를 곱한 그 호의 호를 계속 더해주면 그게 원둘레가 되죠. 그럼 반지름은 그대로 즉 상수, 즉 일정한 수인 거고 각도가 변하죠. 이때 이제 아, 그래서 각도에 대해서 적분해 주는 거구나를 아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이제 반지름이 A고 높이가 H인 이 원통의 면적을 이제 적분으로 구하려고 한다를 예로 들어봅시다. 그럼 이중적분을 일단 해줘야 되겠죠. 그럼 일단 반지름이 A고 높이가 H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네, 일단 이, 지금 이 적분 기호가 적분 기호의 의미도 있지만 정적분일 때는 이제 그 면적을 구할 때는, 특히 부피를 구할 때는 이거를 이제 미소 길이를 다 더해준다는 의미예요, 적분이. 그렇기 때문에 이 A d 세타는 아까 우리가 봤듯이 원의 그 작은 둘레의 길이잖아요. 그 길이, 그리고 높이, 작은 미소 그 높이의 길이 dz, 그거를 곱한 것에 대해서 세타를 영부터 이 파이까지 회전시키면 원 둘레가 되고 z를 영부터 h까지 하면 그 원 둘레가 h 길이만큼 쌓여서 착착착 아까 봤듯이 쌓여서 그게 이제 그 원통 옆면의 넓이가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계산을 해준다면 우리가 이제 이 A는 그러니까 반지름이니까 d세타, dz는 그냥 곱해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 파이, 영부터 이 파이까지 세타를 적분해 더 이제 대입해줘서 계산해주고 z도 영부터 h까지 대입해줘서 계산하면 이 파이 에이에이치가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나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제 구면도, 그러니까 구의 그 공, 이 방식도 똑같아요. 다만 이제 좌표계가 다른 거죠. 어, 이래, 이렇기 때문에 좌표계를 배워야 되는 게, 안 배우면 이제 우리는 학부생이니까 훨씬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렇고, 또 적분 같은 경우도 쌓는다는 개념을 진짜로 이해해야만 이해가 진짜 되고 대학 수학 물리 같은 이제 문제 해결 능력이 생기게 되어요. 예를 들면 이제 구면 같은 경우도 이러한 이제 적분을 할 때도 이제 잘 이해를 하는 게 필요한데, 이제 그런 거를 같이 스터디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이렇게 네, 인트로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과 더불어서 전자기학이나 이제 회로이론, 수리물리학 등등의, 사실 이제 미분방정식은 이제 블로그에서 이제 계속 올리고 있는데 그런 걸 글로 해도 되잖아요. 글로 스터디 해도 되지만 이제 시각적인 요소들이 다소 더 필요한 이런 부분들은 영상으로 제작을 해서 어, 블로그에서처럼 이제 여러분들과 스터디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벌써 저는 기대가 되는데, 네, 정말 좋은 기회가 생긴 것 같아서 정말 기분 좋고, 오늘은 단순한 소개 인트로 영상이지만 앞으로는 한번 이 왕초보적인 편집으로 열심히 설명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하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